자, 준비되셨습니까? 준비되셨습니까? 하나, 둘, 셋 하면 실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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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하나, 둘, 셋 하면 바로 당겨 주십시오. 자, 준비하시고, 하나, 둘, 셋! 그만, 끝났습니다. 예, 이쪽 팀이, 이쪽 팀이, 자, 자, 자기가 어느 팀이, 어느 팀인지 자, 삼 세판으로 하겠습니다. 삼 세판. 삼 세판입니다. 팀 바꾸시면 안 돼요. 자, 지조, 지조를 지켜주십시오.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됩니다. 지조를 지키기. 자, 이쪽 백 팀 먼저 이겼습니다. 백 팀. 신지훈 목사님 팀 먼저 이기셨어요. 네? 아, 자, 저 뒤, 저쪽으로 좀 뒤로 좀 빠져주세요. 김, 김종성, 김종성, 김종성 장로님. 뒤로 좀 후퇴. 뒤로 두 발자국씩 후퇴. 그쪽 팀, 정팀, 박정원 목사님 팀, 두 발자국씩 후퇴. 이쪽에 공간이 없어.
두 발짝 뒤로.
두 발자국씩 후퇴. 네. 가운데 줄 놓아주시고요. 가운데 리본님도 줄 놓아주시고. 자, 김이냐, 김이냐, 슬리퍼냐.
보실래요? 아예 안 돼.
줄좀 잡아다녀, 더. 제가 하나 할 때, 우리 할 때.
스톱, 스톱, 됐습니다. 됐습니다. 된 것 같아요. 어?
이 사람 다 뺏어갔어.
아니, 팀, 팀 바꾸시면 안 돼?
왜 팀을 바꿔?
팀 바꾸신 분들은 다 저기, 저, 박쥐로 이동하겠습니다. 박쥐.
자, 붙으세요, 붙으세요.
자, 하나, 둘, 셋, 신호와 함께 잡아당기신 겁니다. 준비됐습니까? 아닙니다. 네. 준비됐습니까? 하면 예 하시고, 하나, 둘, 셋, 신호와 함께 당겨주시는 겁니다. 자, 준비됐습니까? 준비 안 됐네. 준비됐습니까? 다시 한번 준비됐습니까? 하나, 둘, 셋 하면 시작하는 겁니다. 하나, 둘, 셋! 네, 백팀의, 백팀의 압도적인 승리입니다. 이 대 영, 삼 저, 저, 저 백팀, 저 백팀, 저 백팀이에요. 자, 자, 백팀, 백팀들은요, 이쪽으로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선물. 박청자 권사님한테 가셔서, 자, 박청자 권사님 어디 계세요? 박청자 권사님.